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데님을 원래 좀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데님들, 좋아하는 데님들을 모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리바이스 빈티지도 있고 아니면 뭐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한번 보시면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이 리바이스 빈티지 데님인데요. 얘는 오렌지 탭 빈티지고 제품 넘버는 505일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오렌지 탭이 517이랑 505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얘는 505 모델일 거고, 보면 이 제품의 제일 큰 매력은 이런 워싱감이죠. 엄청 은은하게 들어간 이런 워싱이 되게 마음에 들고, 이 색깔에 빠짐 정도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정도로 빠져가지고 사실 얘를 사고 나서 진짜 제일 많이 입고 다니는 그런 데님 중에 하나고, 저는 솔직히 뭐 데님 90년대, 80년대 리바이스 그런 거 따지는 것도 좋긴 한데 그냥 일단 바지가 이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핏감도 저한테 잘 맞아야 되고 워싱감도 잘 맞아야 되는데 얘는 그 두 개를 다 충족을 시켜주는 제품이어서 그래서 얘는 저의 거의 최애 데님이고, 핏감은 505라서 그 501보다는 조금 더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501은 밑단이 조금 더 줄어드는데 얘는 501보다는 넓게 떨어지거든요, 그나마. 그래서 얘가 뭐 위에 어떤 게 붙어도 다 잘 어울려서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그냥 505 데님을 좀 많이 구하고 있거든요. 얘를 너무 잘 입어가지고. 요즘 그래서 얘는 거의 저의 최애 데님 중에 하나고, 그 다음도 리바이스 빈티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리바이스 빈티지고요. 얘는 90년대 Made in USA 빈티지고 그냥 블랙 데님이거든요. 근데 이 블랙이 엄청 쨍한 블랙이 아니라 살짝 워싱이 살짝 된 그 정도 블랙인데, 얘가 사실 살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워싱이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얘를 제가 엄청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제가 워싱을 살짝 만든 그런 데님이어서 진짜 제가 엄청 애정하는, 뭔가 본인이 많이 입어서 워싱 생기면 되게 정이 많이 가잖아요. 그런 데님이고, 오른쪽 주머니 보면 제가 오른쪽 주머니에 항상 휴대폰을 넣어서 제 휴대폰 사이즈에 딱 맞게 워싱이 생겼거든요. 휴대폰 모양으로. 그것도 좀 재밌고, 그리고 그 버튼 플라이여가지고 butterfly 모양대로 또 여기에도 워싱이 생긴 그 부분이 진짜 매력적이고, 일단은 원단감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원단감이거든요. 살짝 부드러우면서도 뭔가 물기가 있는 것 같은 되게 원단이 엄청 매력적이어서 이 데님도 많이 좋아하고, 근데 얘는 501이어서 좀 제가 느꼈을 때는 핏이 되게 클래식하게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위에를 좀 깔끔하게 입을 때 그럴 때 얘를 많이 입는데, 그냥 위에 니트 입고 얘 입으면 스타일이 되게 쉬워가지고 얘는 진짜 제가 교복처럼 매일매일 입고 다니던 데님이어서 얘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얘도 빈티지 리바이스고요. 얘는 550 모델인데 550이어서 살짝 핏이 더 넓게 퍼지거든요. 여기에도 relaxed fit이라고 적혀있고 이전의 데님들보다는 워싱이 더 많이 들어갔어요. 아, 이게 워싱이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뭐가 묻은 듯한 좀 더러운 그런 게 많이 묻었는데 오히려 저는 이런 부분들도 조금 매력적이더라고요. 아크네에서 몇 년 전에 이렇게 엄청 dirty washing 많이 들어간 데님들 나왔었잖아요. 좀 그런 맛으로 입고 다녔었고, 얘도 입으면 핏이 되게 이뻐가지고 하고 좀 더 넓으니까 뭔가 쓰임새도 그 전에 데님들이랑 살짝 다르게 쓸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얘도 좀 많이 입고 다녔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저 앞에 두 505나 501이 제가 조금 더 좋아하는 핏이어가지고 얘는 요즘에 잘 안 입는데 그래도 550의 핏도 되게 좋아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얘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다음은 517 데님이고요. 얘는 오렌지 탭 빈티지 리바이스인데 일단은 얘는 517이어서 살짝 부츠컷으로 빠지거든요. 근데 그 부츠컷의 정도가 되게 부담스럽지가 않은 정도여서 얘도 좀 괜찮고, 근데 얘는 저한테도 딱 맞을 정도여서 되게 조금 핏하게 떨어지는, 그래서 뭔가 겨울보다는 여름철에 좀 많이 입었던 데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잘 안 입는데 날이 풀리면 얘도 다시 좀 잘 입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얘는 빈티지로 샀을 때 이렇게 바지 밑단이 엄청 찢어져 있었거든요. 옆으로 보면 이런 느낌으로 해서 전 주인분이 카우보이 마냥 이거를 입고 다녔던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뒤에가 이렇게 파져 있는데 이것도 좀 재밌는 요소더라고요. 이런 게 좀 빈티지의 맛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래서 얘는 517인데 되게 핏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부츠컷이어서 얘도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부츠컷 많이 찾으시는데 딱 그 517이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얘는 빈티지 데님인데 브랜드는 무슨 일본의 모즈 패션을 좀 추구하는 그런 일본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여기 탭 보면 이렇게 송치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좀 매력 포인트고, 그리고 얘는 bell-bottom 스타일이거든요. 부츠컷이랑 벨보텀 차이가 그냥 벨보텀이 조금 더 넓게 퍼지는, 무릎에서부터 조금 더 그 실루엣의 정도가 큰 팬츠로 알고 있는데, 아까 517은 그래도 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부츠컷이었다면 얘는 조금은 더 flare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서 그거를 뭔가 확실하게 스타일을 보여주기에는 얘가 더 용이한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이런 워싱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빈티지샵에서 딱 입었을 때 뭔가 워싱도 마음에 들고 핏감도 제가 없는 핏감이어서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다음은 유스라는 브랜드의 데님이고요. 얘는 몇 년 전에 샀었는데 요즘에는 잘 안 입거든요. 워낙 여기 턱 잡혀있듯이 핏이 되게 와이드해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잘 안 입는데, 얘를 좀 가져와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얘가 일본 원단을 사용해서 만든 데님인데, 그래서 그런지 이 원단이 되게 좋은 게 느껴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좀 일본 데님에 대한 좋은 인식 같은 게 생겼어가지고 이런 원단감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었고, 보면 워싱은 거의 안 들어갔는데 그냥 제가 느꼈을 때는 뒤에 이렇게 등대 겹치는 부분에 이 정도 워싱감 생긴 거랑 이 원단이 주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얘는 그냥 옷장에 있기만 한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메이킹이 좋은 바지라는 게 딱 느껴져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강정석 브랜드의 데님이고요. 얘는 제가 데님 셋업으로 구매를 했는데, 일단 구매 포인트는 얘도 일본 원단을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일본 데님에 대한 좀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딱 요 정도 워싱감의 데님을 찾고 있었는데 얘가 딱 그런 워싱감도 갖고 있고 원단도 제가 좀 경험을 해보고 싶은 그런 데님을 사용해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했고, 디자인적 포인트라면 얘가 살짝 리바이스 엔진처럼 이 옆에 사이드 라인이 돌아가게 디자인이 되었거든요. 강정석 사장님의 말로는 기능에서 오는 그런 형태를 취하려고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다 하는데, 그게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도 너무 이해를 잘 했고, 그래서 입었을 때 그래도 뭔가 착용감이 살짝 그래도 일반적인 데님과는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마음에 들고, 얘도 워싱이 살짝 들어가는데 이 워싱이 좀 더 과하지 않게 잘 들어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마음에 들고, 그래도 뭐 결국에는 딱 이런 컬러감과 원단감 때문에 이 데님을 구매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벳이나 이런 캔톤 같은 것도 저의 마음에 딱 들더라고요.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좀 평범하지도 않은 좀 잘 스며드는 그런 부자재를 사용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아까 나온 바지의 셋업 제품이고요. 얘는 데님 타입 3 자켓을 베이스로 나온 제품이고, 디자인은 셋업이다 보니까 그 디자인이 관통되는 부분이 있는데 앞에 데님은 다리의 봉제 라인이 이렇게 뒤틀려서 들어갔잖아요. 근데 얘는 팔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데님 자켓이 원래 두 장 소매로 만들어지잖아요. 그 부분의 봉제 한 부분은 이렇게 뒤틀어서 들어가서 이게 좀 디자인적 포인트인 것 같고, 얘는 입어봤을 때 핏감이 일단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저스트하게 떨어지는데 이 옷이 사람을 감싸줬을 때의 느낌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 자켓도 진짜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에 사용한 이런 캔톤들도 되게 미니멀한데 살짝은 빈티지한, 그렇다고 너무 막 새거 티가 나가지고 부담스러운 그런 캔톤도 아니어서 부자재도 엄청 잘 들어간 것 같고, 이런 핏감이 일단은 진짜 너무 좋고, 사실 데님 자켓을 빈티지로 좀 구해보려고 어디 샵 가면 입어보고 아니면 인터넷으로도 뒤져보고 했었는데 항상 저는 핏감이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뭔가 제가 딱 원하는 그런 핏감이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그 부분이 항상 아쉬웠었는데 이 제품이 딱 제가 원하는 그런 핏감을 엄청 충족시켜줘가지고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자켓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데님 자켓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얘는 꼼데가르송 옴므에서 나온 데님 자켓인데요. 보시면 얘도 타입 3 베이스로 나온 자켓이고 얘는 살짝 흑청인데 이 원단감이 너무 매력적이고, 얘는 꼼데가르송 옴므 2002년도 제품인데 제가 알기로 2002년도면 아마 다나카 케이이치가 디렉팅하던 시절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때 제품으로 추정이 되고, 얘는 이런 버튼 보면 여기 꼼데가르송 옴므 이렇게 적혀있고 전판에 이런 실버 크랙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디테일도 엄청 은은하게 들어갔어요. 이게 막 엄청 과한 그런 실버 크랙 디테일이 아니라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서 보일 듯 말 듯 그런 느낌도 되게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자켓을 보고 되게 좀 놀랐던 게 이 두 장 소매가 되게 입체적으로 들어갔거든요. 살짝 Tailoring 자켓에 들어갈 법하게 이 소매가 엄청 입체감이 있게 들어가서 그냥 기본적인 데님 자켓을 만들 때도 소매에 그런 tailoring적인 패턴을 적용시키니까 옷을 딱 입었을 때 되게 다른 옷들이랑은 좀 다른, 그리고 핏감도 엄청 매력적이고, 제가 좀 좋아하는 디자인이 막 엄청 밖에서 봤을 때 드러나는 디자인보다는 진짜 그 사용자가 계속 착용하고 입었을 때 더 뭔가 매력이 느껴지고 되게 좋은 제품이다라고 느껴지게 하는 게 저는 되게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드는데, 그런 제 생각에 완벽하게 부합되는 디자인이 요 꼼데가르송 옴므의 청자켓인 것 같아서 그래서 요 자켓을 제가 진짜 많이 입고 돌아다녔고, 얘는 진짜 웬만해서는 계속해서 잘 입고 다니지 않을까 싶은 자켓이어서 얘를 마지막으로 소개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좋아하는 데님 자켓들을 소개하는 영상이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